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붕가!
붕가 붕가.
붕가!
<laughs>
자, 지금 서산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늘 지금 한 6시 정도 됐죠?
아니요. 8시가 다 돼가요.
<laughs>
저녁이 다 돼가요. 아, 미치겠네.
오늘 이제 좀 차들이 생각보다 많아서 좀 늦게 도착을 했는데,
아니요. 형님이 늦게 나와가지고요. 형님이 두세 시간 동안 지금 식사하시고 배 아프고 배고프고 커피 마셔야 되고 이래가지고.
네. 날이 더워서 해지고 오려고 <laughs> 제가 또 <laughs>
아니요. <laughs> 네.
네. 그래서 사실 조금 이제 해가 뉘엿뉘엿 하는데 오늘 가실 곳은 어딥니까?
이제 날도 이제 막 덥고 해서요. 저희가 조금 이제 으스스한 분위기를 찾아서 가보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고기도 되게 잘 나온대요. 그래서 아직 어딘지 정확히 저도 모르겠습니다. 일단 주소상의 위치만 알고요. 일단 이 근방 서산 근처에 있는 조그만 소류지로 이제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도 고기가 좀 잘 나온다니까 희망을 갖고
이번에는 꼭 고기를 많이 잡겠습니다.
네. 지인분의 말로는 하룻밤에 열심히 하면 100마리도 잡는 그런 곳이랍니다.
그런 얘기 좀 하지 마요. <laughs> 아니에요.
<laughs>
고기 없어요. 없는데 이제 저희가 이제 네.
근데 저희만 가면 이제 고기가 안 잡혀서 정말 하여튼 오늘도 열심히 하고 좀 무섭더라도 서로 뒤를 봐주면서 이렇게 잘 낚시를 해보도록 합시다.
네. 공포 그러면 장소 이동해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따가 뵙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따 뵙겠습니다.
붕가 붕가.
안녕 얘들아. 날씨가 너무 더운데 그동안 잘 지냈어? 요즘처럼 숨쉬기도 힘든 날씨에 어디 좀 시원한 데 없을까? 요즘 휴가철이라 모두 산으로 바다로 강으로 떠나는데 너희는 저수지로 떠나는구나. 이렇게 더운 날 너무 무리하지 말고 오늘은 붕어 얼굴 좀 꼭 보여줘. 알았지?
형님 이 스케치 다들 편하네.
오늘 출조할 곳은 서산 태안권. 오늘은 유리바다와 함께 처음으로 동행 출조하실 분이 계시다는데 함께 출조하셔서 붕어를 낚는 모습을 보여주시겠다며 자신감 있게 출조하신 오늘의 동행자, 그분을 소개합니다.
아, 크다.
엔조이 피싱 견무 견무작 레볼루션 대표 김동범 씨가 바로 그분입니다. 미리 도착하셔서 사장님께 신제품 소식을 전하는 닉네임 영웅 김동범 씨. 또 진지하게 신제품에 대해 상품 평가를 해보시는 낚시 25시 사장님. 그 틈에 빨리 가서 낚시하고 싶은 강매제. 저기 영웅님, 저희 얼른 가서 낚시하면 안 될깝쇼?
아, 어느 정도 유혹이 있다.
그렇게 미끼를 구입하고 목적지에 거의 도착했는데, 아, 이런, 벌써 밤이 되었구나. 초행길에 처음 와본 자그마한 소류지.
이거 맞는 것 같습니다.
대낮에도 잘 보이지는 않는 곳을 이렇게 늦은 저녁에 도착하니 눈에 보이는 모든 것이 어색하기만 하다.
들어가는 길이 없어요. 여기 밭길 들어가는 것 같은데, 이제? 이게 그 밭길 아니야? 오, 폐가입니다.
유리바다야, 이거 폐가라고 하기에는 좀 아닌 것 같은데? 너 벌써부터 떨고 있냐? 늦은 저녁이라서 물가로 가는 길이 영 찾기가 쉽지가 않아서 일단 상류 쪽으로 돌아가 보기로 한다.
쫙 보고 와요.
어우,
어이쿠, 이거 이쪽은 길이 더 험하구나.
예, 보도 듣도 못한 이 벌레들이 장난 아닌데? 어우,
차도 못 다니는 곳에서 촬영 장비와 낚시 장비를 들고 들어올 생각을 하니 아이고야, 눈앞이 캄캄하다.
너무 어두워서 힘들 것 같아.
결국은 다른 곳으로 이동하기로 결정.
야, 방금 이상한 소리 안 들렸어?
들려요.
야, <laughs> 이거 나도 좀. <laughs>
저 먼저 갈게요, 그러면.
오,
와, 이거 진짜. 계란 드릴까요?
이제는 이런 거 잘 어울립니다.
저녁 식사도 못한 채로 몇 곳을 둘러보니 너무 허기가 져서 도로에 있는 정차 라인에 주차를 하고
네.
뭐 인생 뭐 있어요?
잠시 배를 채우기로 한 강매제.
아, 너무 잘 어울려요 지금. 길거리에서. <laughs> 이게 씨 그거지 무슨. <laughs>
빵 먹자.
야, 벌레는 진짜 많다. 왜 이렇게 길거리인데도 이렇게 벌레가 많아?
왜냐고요? 다 깜깜한데 여기만 이렇게 불이 있으니까요.
너한테는 이렇게 벌레 많이 안 붙는 것 같아.
저는 땀을 별로 안 흘리잖아요.
응. 나 불 뒤에 있는, 조명 뒤에 있는 나한테 이렇게. 야, 상남자인데.
또 이게 또 길거리에서 낚시 와가지고 김밥 먹기는 또 처음이야.
잘 어울려. 근데요. 근데 잘 어울리시는데요?
좀 빼주세요.
<laughs> 잘 어울리시는데요. 문제는 누구보다도 좀 어울리신다는 거. 오.
내 낚시 인생에 길거리에서 이러고 김밥 먹는 게 처음이에요.
<laughs>
원래 젊은 친구들이랑 어울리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오!
영웅 김동범 씨가 다른 곳으로 출조지를 수소문하고 있고 강매제와 유리바다는 그 사이 식신 모드로 변신 중이다. 어디로 가야 할지 막막한데
중림지 아세요? 중림지?
네.
중림지는 어때요?
지지난번에 갔다 왔어요.
갔다 왔다고?
네.
촬영을 하고 왔어요.
아, 촬영했다고? 네. 알았어요. 여보세요?
지인분께서 알려주신 곳들도 여의치가 않아 결국 태안의 닷계지로 목적지를 정한 강매제. 이곳은 부들과 수초가 잘 발달되어 있고 아직 생태계가 잘 보존된 곳이기도 하다. 포인트를 결정하자마자 바로 낚시 가방을 들고 와서 세팅을 시작하는 강매제.
뭐 그러면 성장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가을에 낚시가 잘 되는 편인데 아직은 조금 이르지만 혹시나 모를 마음으로 오늘 한번 도전해보기로 한다.
새우망을 바꾸셨군요.
미끼를 사왔지만 현장에서 채집한 미끼가 좀 더 효과가 있을 거라 생각하고 새우망을 펼쳐본다.
오늘 느낌이 좋습니다. 잔챙이라도 좀 나올 것 같아요. 그죠?
저는 싫습니다. 멋있지 않습니까?
산에는 침묵한다. 과연 무엇이 있을까?
유난히 모기가 많은 밤이지만 포기할 수 없게 만드는 이 조용한 분위기에 김동범 씨도 한껏 기대를 해본다. 부들 언저리에 살포시 얹어놓은 작고 야무진 케미컬 라이트. 어느 녀석이 언제 찾아올지 모르는 이 시간은 기대감을 넘어 긴장감까지 느껴지게 한다.
아, 이곳은 지금 태안에 있는 닷계지인데요. 저 제방에서 보면 상류 우측편이죠. 거기에 보면 그러니까 제방 쪽에서 오다 보면 마름이 쩔었는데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이 포인트는 지금 앞쪽으로는 마름이 좀 쩔어 있는 상태고, 지금 저 찌셔온 저곳으로 보시면 저건 지금 부들이 잘 형성이 되어 있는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이게 제가 여기 대편성하기 전에 뭐 다른 분이 와서 낚시를 했는지 포인트가 중간중간에 마름을 제거해 놓고 포인트를 지금 만들어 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여기 지금 대편성을 지금 5대를 했는데요.
지금 여러 대를 편성을 하려고 보니까 저희들이 좀 늦게 도착을 해서 포인트가 정확하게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이게 수초대에 찌를 세우다 보니까 지금 대 길이도 지금 잘 맞지가 않고, 낮에 왔으면은 좀 더 알맞은 포인트에 제대로 찌를 세웠을 텐데 밤늦게 어두운 상태에서 이곳에 와서 낚시를 하려니까 좀 다대 편성은 그렇고 제가 일단 오늘은 간단하게 5대만 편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미끼는 뭐 생미끼도 좋지만 오늘은 이제 5대 다 옥수수로 제가 지금 미끼 사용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곳 닷계지에 예전에 제가 와서 몇 번 낚시를 했었는데 여름철에는 그 옥수수 미끼에 찌올림이 환상적인 입질을 제가 몇 번 봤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옥수수 미끼에 월척급 붕어를 기대하면서 지금 열심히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옥수수를 끼면 이 샤 정도를 끼는데 오늘 이 닷계지 쪽에서는 뭐 잔챙이 붕어도 많고 해서 오늘 한 알로만 지금 제가 끼워서 일단 뭐 월척급 붕어보다 그냥 붕어 얼굴 볼 수 있고 손만 볼 수 있는 그런 낚시를 한번 해보려고 지금 오늘은 옥수수 이 한 알로 제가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편 김동범 씨의 포인트와 30여 미터 떨어진 자리에 위치한 강매제의 상황은 어떨까?
새우. 네. 올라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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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온다. 하나, 둘, 셋. 오! 그래서 찌올림 좋았는데?
멋진 찌올림에 이때다 싶어서 챔질을 했지만 아이, 생각보다는 작은 씨알에 아쉬워하는 강매제.
오케이. 네. 방생해주세요.
아쉬움을 달래며 다시 미끼를 꿰어보는 강매제. 첫 녀석이 그렇게 큰 씨알은 아니었지만 사뭇 더 긴장되는 꾼의 마음은 어쩔 수 없나 보다.
손톱에. 손톱이 너무한데요? 땅 파먹었습니까?
아까 지렁이를 켜가지고요.
아, 대물꾼들의 희망? 새우.
전 어쩔 수 없는 대물꾼인가 봅니다.
잠깐만요. 강프로님 새우 좀 끼고 가실게요.
이렇게 저수지의 케미컬 라이트를 보고 있으면 시간은 왜 이렇게 빨리 지나가는지 꾼의 마음속엔 늘 아쉬움만 남는다.
아까 1번도 입질 왔었는데.
오, 야야야, 입질이다, 입질. 오, 야야야, 옆으로 끌고 가는데.
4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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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번.
그렇게 몇 번의 예신 끝에 걸려나온 40cm급 가물치.
오. 아, 4자인 줄 알았다.
그러네. 나도 사자인 줄 알았대. 후두둑 그래.
대를 와.
에고 에고, 아, 이거 자연적으로 방생이 되었네.
네, 지금 이제 시간이 1시가 다 돼가는데요. 모기가 너무 많아요. 죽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원래 다대를 쫙 깔아야 되는 스타일인데 오늘은 여건상 너무 늦게 도착한 것도 있고 해서요. 지금은 5대만 깔았습니다. 그리고 그 앞에 보면 부들이 잘 형성이 돼 있는데 긴 데는 칠 수가 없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짧은 데로, 그래서 26대부터 28대 이렇게 해서 총 5대를 편성을 했는데, 이 미끼는 다 여기 현재 자생하는 새우를 쓰고 있는데 굉장히 입질이 잘 들어와요. 근데 신기한 거는 제가 낚시 가게에서 사온 새우는 잘 안 먹거든요. 근데 여기 자생하는 새우는 좀 잘 먹어요. 그래서 뭐가 틀린가 봤더니 여기 자생 새우는 약간 말랑말랑해요. 근데 제가 거기서 사온 새우는 굉장히 딱딱합니다. 그런 차이가 있나? 아무튼 붕어가 껍질 까먹기 귀찮아서 그런지 아무튼 자생하는 새우에 좀 입질이 들어오고 있고, 현재 지금 붕어 7치 한 마리, 가물치 메다급 <laughs> 가물치 한 70, 80 정도 되는 거 한 마리, 그리고 메기 한 40cm 정도 되는 메기 한 마리, 이렇게 총 세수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되게 짧은 시간 내에 많이 잡았죠? 아무튼 그렇게 지금 하고 있는데 <clears throat> 모기만 없으면 좀 살 것 같아요. 근데 너무 세게 뭅니다. 그래서 아무튼 지금 이제부터 조금 집중을 해서요, 붕어 이따시만한 거를 잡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십시오.
배스가 없는 저수지라 그런지 새우망을 잠깐만 담궈놔도 이렇게 새우와 작은 생물체들이 한가득 들어가 있다. 미끼로 적합한 크기의 새우를 몇 마리 고른 후 다시 물가에 던져놓는 강매제. 아, 그런데 강매제야, 왜 자꾸 유리바다 형님의 자리 옆에다가 던져놓는 거야? 어?
우리 곧 제자리에다 하셔야 되겠습니까?
<laughs> 한편 강매제의 자리에선 입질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
쭉 올려라, 쭉 올려라. 칠게요. 옆으로 계속 끌고 가네. 입질 어떻습니까?
질질 끌더라고요.
이거는 저기 살림망에 넣읍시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메기 한 10마리만 잡았어요. <laughs> 일단 붕어는 바라지도 않아요. <laughs>
그 후에도 계속 이어지는 입질에 물속 상황은 아주 아주 좋아 보이는데.
그치, 잔챙이. 아닌가?
잔챙이야, 잔챙이. 네, 지금 시간이 이제 새벽 3시 반을 넘었는데요. 시간 참 빨리 갑니다. 근데 뭐 그 이후로도 계속 잔입질은 계속 있어요. 새우 미끼를 쓰는데도 새우 씨알을 조금만 자른 걸 쓰면 바로 잔챙이들이 또 막 달려들어요. 그래서 찌마 때문에 굉장히 피곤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다 할 손맛은 아직 없습니다. 간혹 오늘 지금 제가 바늘을 3번 터졌는데요. 가물치 같아요. 찌를 쭉 끌고 들어가서 쭉 감아버리는데 그게 너무나 빠릅니다. 그래서 억지로 강제 집행을 하면 찌가 그대로 나오지만 바늘이 터져서 나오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일단 새벽이 밝아오니까요. 일단 새벽에 이제 미끼를 제가 새우에서 이제 참붕어로 싹 바꿔서 오전 낚시 새벽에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벽에 좀 나오겠죠? 아, 힘듭니다. 모기가 미친 듯이 물어요. 그것도 손가락만.
<laughs> 손가락. 막 등허리 같은 데 물고 그러면 되게 짜증나.
그러니까 손이 땡땡 붓고 있습니다.
아, 강매제야. 나도 모기가 손가락에 무는 거 정말 싫어하는데, 아우, 너 정말 무지 간지럽겠다.
쭉, 쭉, 쭉.
대상어종인 붕어의 입질은 아닌 듯 싶은데 그래도 찌가 활발히 움직여주니 찌 보는 맛은 좋구나.
쭉 올려줘.
한편 새벽 이슬을 피하려 이 녀석들도 파라솔에 들어와서 자리를 잡고 있으니
됐어. 아이고, 벌써. 야, 이 여치가 왜 이렇게 커? 한번 볼래?
그죠? 웬만하면
너무 큰데, 얘는?
유난히 많은 이슬과 습기에 오늘의 낚시는 쉽지가 않다.
잡아요?
그런 도중에 강매제는 또 한 수 걸어내고 오늘따라 유난히 잡고기가 성화를 부려 그 기대감이 자꾸 반감이 되어가고 있다.
야, 되게 큰데?
그러니까요. 30cm 되겠는데?
혹시 아까 잡은 거 놔뒀어?
네. 그건 너무 작았어요.
응.
허거덕 그새 또 뭔가를 걸어내는 강매제. 우와, 강매제 오늘 어복 충만한 날이네.
드렁허리 아니야?
대상어종은 아니지만 계속 걸어내는구나.
드렁허리랑 진짜 비슷하게 생겼다.
이게 캔커피보다 두꺼워요. 크면.
언제 그렇게 어두웠냐는 듯 눈부시게 빛나는 아침을 볼 때면 왠지 모를 성취감에 마음이 뿌듯해지곤 한다. 비록 대상어종인 붕어의 얼굴은 많이 보지는 못했지만 찌맛, 손맛은 많이 안겨준 밤이었다. 그러나 이상하게도 유독 강매제의 자리에서만 입질이 있었고 유리바다와 김동범 씨의 자리에서는 큰 미동도 없이 밤이 지나갔는데.
사랑한 것도 잊혀가네요. 조용하게.
이게 실력 탓인지 이 미끼 운용술이 잘못됐는지 역시나 오늘도 꽝 쳤습니다. 꽝. 입질도 못 보고
근데 입질이 한 번이 없죠, 밤새도록.
모르겠습니다. 아, 옆자리에 강매제님은 그래도 간간히 뭐 어정 불문 <laughs> 푸닥푸닥 하는 소리는 나는데 제 자리는 지금 전혀 입질이 없어가지고 문제가 많습니다.
후다닥 후다닥.
그래서 이제 새우도 한 두 마리 얻어 써봤는데 역시나 이 자리는 붕어가 없는 것 같습니다. <laughs>
진짜 그런 것 같아요.
이유가 뭘까요?
너무 더워서 그런 것 같아요.
그래도 입질은 한 번쯤은 봐줘야 됐을 텐데 아침 되니까 뭐 지금 잔챙이들이 건드리는지 찌는 또 뭐 꼬물꼬물 까불까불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역시나 붕어는 <laughs> 오늘도 보지 못했습니다.
어느새 일어나서 주섬주섬 철수 준비를 하고 있는 강매제. 전날의 조과가 못내 아쉬웠는지 철수하는 모습이 영 개운치는 않아 보인다. 그래도 어쩌랴? 다음 출조를 기약하는 수밖에. 어이 강매제, 어제 잡은 조과 좀 보여줘.
전 장어는 먹어야 되는 건데 원래.
잠깐만. 장어, 메기, 빠가, 붕어, 가물치 아까 놓친 것까지 하면 그냥 5종 세트네.
빠가, 붕어
각종 어종 세트로 하루를 아쉽게 마감한 강매제.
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뭔가 빠진 것 같아요. <laughs> 뭔가 해야 되는데. 자, 오늘 저희가 이렇게 하룻밤 낚시를 마치고 철수 준비를 마쳤습니다. 자, 오늘 어떠셨나요?
뭐 낚시라는 게 항상 즐겁죠. 항상 즐거운데 이 철수길에는 미련과 아쉬움이 항상 남습니다. 네, 어제 또 제가 미끼 운용술이 잘못됐는지 <laughs> 뭐가 잘못됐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붕어의 얼굴을 보지 못했습니다. 또 강매제님은 또 그래도 뭐 얼마나 되는지 모르겠지만 붕어 한 수 하셨다는 또 이야기도 들었고, 아, 두 마리예요?
두 마리요. 네.
아, 너무 아쉽습니다. 하룻밤 더 하고 싶은데 또 일상생활로 돌아가야 돼서 지금 철수는 하는데 이 닷계지에서 하룻밤에 밤낚시 너무 아쉽게 끝나갔습니다.
네. 저도 정말 아쉬운 점이 많았는데요. 정말 이번에는 한 1분도 안 잤어요. <laughs> 1분도 안 자고 밤새도록 낚시를 했는데 결국은 잡았어요. 저도 잡긴 잡았습니다. 빠가 3마리하고 빠가 3마리, 붕어 2마리?
그래서 저보다 낫습니다.
그죠?
<laughs>
<laughs> 그래서 사실 빠가를 3마리나 잡을 줄 알았으면 모아둘 걸 그랬어요. 싸가려고. <laughs> 이제 한 마리 잡고 안 나올 줄 알고 그냥 이제 방생하다가 3마리나 잡게 됐는데, 오늘의 그 다어상을 하셨어요, 우리 강매제 씨.
그죠? 보셨죠?
네.
제가 조력이 제일 짧은 거 아시죠?
<laughs>
<laughs> 다 오래되신 분들. 보셨죠? 제가 못 잡는 게 아니라니까요.
오늘 거지가지로 다 잡으셨어요.
제가 오늘 잡은 게 태어나 처음 같아요. 장어 잡고, 가물치 잡고, 빠가사리 잡고, 붕어 잡고, 메기 잡고. 이렇게 5마리, 그러니까 5종류의 어종을 잡았는데 손맛은 좀 재밌게 봤는데 찌맛을 못 봐서 그게 조금 아쉬운 것 같습니다.
누가 봐도 이제 월척이 나올 듯한 자리였는데,
누가 봐도 힘든 자리예요. 누가 봐도 힘든 자리인데 막 마름이 쩔어 있는 그런 자리인데 그런 자리를 저보고 딱 앉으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열심히 대리 편성해서 그나마 제가 좀 잡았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일단.
네. 전 장어를 이렇게 대낚시로 장어 잡는 건 전 처음 봤어요. 그래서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그 드렁허리가 아닌가 생각했는데 색깔이 좀 달랐어요. 그죠?
네, 청자빛이 쫙 흐르는.
이따만한 장어였는데 <laughs> 좀 얇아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
저희 이제 그만 철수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이제 앞으로 한 달은 더 더울 것 같아요. <laughs> 많이 더운 날은 낚시 오시지 마시고 <laughs> 집에서 편히 쉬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이 더위가 좀 가시고 8월 말이나 9월 초 정도에 이제 한번 가족과 함께 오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이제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붕가! 붕가! <laughs>
이 프로그램은 엔조이 피싱 견무, 견무작 레볼루션, 받침대의 혁명, 미라클 무받침대와 함께합니다. 다음 편도 기대해 주세요.